그렇지. 예전에 29,700원이면 딱 끝이었지. 근데 참 옛날에 진짜 재밌었는데. 야, 절로 안 꺼져? 발라버려, 이씨. 냅둬. 어떡해. 야, 너도 오늘 복귀했냐? 얘도 오늘 복귀했나? 아, 팔반지, 씨. 질러버려, 씨. 영웅 무기 마법 주문서 10장이나 있네. 영웅 무기 하나 살까? 아니, 자, 보자. 뭘 그냥 준다는, 이 5만원짜리 하나만 사볼까? 그러면 5만원짜리 사면 뭐 주는데? 리니지 120 묶음 지배자의 증표. 5만원짜리 어떤 거? 뭘 사야 돼? 뭘 사야 7검에 그거 장비를 줘? 아, 요거 영웅 장비 패키지, 영웅 악세 패키지, 영웅 마법 인형 패키지, 장비 패키지, 7 포르세검, 오우, 7 포르세검에 이거 언제까지 쓸 수 있는 거야? 30일? 영웅 방어구 상자. 아, 쓸만한 칼이 없네. 쓸만한 게 없는데? 내가 쓸만한 게 없어. 낭비야, 낭비. 악세는 이것도 30일이야? 들어, 교환, 개인상점 삭제. 강화는 되나 보네? 악세는 계속 쓰고 이건 강화할 수 있는 거래. 5만원짜리 하나 사보자 그러면. 오우씨. 아, 펜던트도 주는구나. 오. 와씨, 이거 샀으면 합성하면 되겠네. 근데 이거 강화하려면 또 뭐가 있어야 돼? 주문서가 있어야 되잖아. 근데 주문서가 없잖아. 아, 네, 이거 다 버렸는데. 이걸로 일단은 이걸 씨, 오, 씨. 어? 와이씨, 이게 떠버렸어? 완전 해자 패키지네 이거. 5만원에. 젤 사서 룸티스 석상? 아, 젤로 바꿀 수 있어? 펜던트 강화 주문서 좋았어. 한 장 만들고. 좋아졌네 이거. 두 장 만들고 싹 질러버리겠어. 아, 이건 5 현자 수호 휘장인데 이거는 그냥 현자 휘장이잖아. 터졌어. 이게 3짜리인데 4 보기.
3 룸티스 현자 펜던트. 4 룸티스. 설마. 아씨, 하나 안 떠주나? 오씨. 4? 4짜리 차는 게 낫겠지? 하나도 안 뜬 거야? 문장만 남은 거야? 씨. 아, 여기 휘장, 문장. 어? 안 뜨지? 씨. 4문장, 4문장. 이거 5문장이잖아. 야, 근데 5만원으로 건진 거 뭐 있어? 야, 야. 뭘 뭐해, 임마. 멍청아. 보면 모르냐, 씨. 뻘짓하고 있잖아. 아씨, 안 뜨네. 다 질러볼까? 어? 돈 안 썼어, 지금. 아이씨. 저 5만원 썼어, 5만원. 5만원 써서 지금 뭐 했냐? 문장, 4문장 만들었네, 4문장. 아니, 4펜던트. 뭐야, 여기 또 있네? 씨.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공짜로 주는 게 많아가지고. 어우, 좋아. 어우, 좋아. 오, 6문장 하나 뜨면 대박인데. 한 번만 더 떠줘라. 아따, 이거 뭐야? 어? 오이씨, 두 개가 5가 떴는데? 여러분? 6 뜨는 거 아니야, 이거 설마? 내 젤 잡아먹으려고 그러나? 이씨. 왜 이렇게 잘 떠주는 거야? 응? 야, 이거 6 뜨는 거 아니야? 하나만 6 떠도 완전 개이 싸비득인데, 씨. 도전! 하나만 떠줘. 띵! 아씨.
아씨, 발라버려? 발라버려, 이씨. 냅둬, 어떡해. 아씨. 이 캐릭 살 사람. 살 사람 있으면 줄게. 없으면 발라버리자. 이거 마법까지 다 있어. 생명마한까지 7종마한 다 있고 11 마에스트로. 이거 어디 100억 줘도 못 사. 3만원? 104? 100? 1대 회수, 1대 회수는 걱정 안 해도 돼. 이 계정 산지 10년이 넘었어. 인증폰도 내가 오늘 이거, 인증폰도 이렇게 있어. 그리고 이거 여러분 더 좋은 거 뭔지 알아? 이거 나한테 사가서 하다가 1대 회수하지. 10억 받을 수 있어. 10억. 계약서 10억짜리 써 있으니까 나 요즘 바라는 게 이거 1대가 회수해주기 바라고 있어. 이거 회수하면 10억 받을 수 있어. 서류, 법적 서류 다 가지고 있어 내가. 나 500에 산다고? 형 미안 구라야. 너 나가 씨. 에이, 그래도 나의 상징을 11 마에스트로마저 넘겨버리면 돈 200이 문제가 아닌데. 200이야 씨. 그래도 나의 상징적으로 받은 건데. 그러니까 추억이 너무 젖어 있어서 지금 근데 오랜만에 접속했는데 좀 리마스터 좋긴 하네.